말씀 잠깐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부활에 전심으로 반응합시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이거는 수백 번, 수천 번 고백해도 아깝지 않은 그런 귀한 은혜의 고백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 이화여대 첫 번째 총장이었던 김활란 박사님이 세상을 떠날 때 주변 사람들에게 이렇게 부탁했다고 합니다. 내가 죽을 때 절대 애통하는 장례식을 하지 말라. 마지막 길은 정말 웅장하고 기쁨이 충만한 음악 예배로 드려달라고 하고 천국 입성 축하 예배로 드려달라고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죽음을 맞이하면서 어떻게 이렇게 기뻐할 수 있을까요? 바로 부활 신앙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부활하신 주님, 내가 반드시 만날 그날, 그 믿음이 있기 때문이지요. 장례식장에 가보면 죽음이 끝인 것을 절망으로 알고 끝으로 정말 사는 것 같은 그런 장례식이 있고요. 죽음 너머의 부활의 소망을 품고 또한 하는 장례식이 있습니다. 부활의 소망이 있는 곳에는 죽음은 잠시간의 이별이 되기 때문에 더 이상 굿바이라고 인사하지 않고 see you again이라고 인사를 하지요. 이제 오늘 본문 가운데 부활의 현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활의 아침, 이 여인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어, 시신의 발을 향유를 가지고 무덤을 찾아갑니다. 이들의 행동이 예수님에 대한 깊은 사랑과 헌신을 보여주는 내용이기도 하죠. 그런데 동시에 이 여인들이 아직 부활을 기대하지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살아계신 분을 죽은 자 가운데서 찾고 있었습니다. 무덤에 도착한 여인들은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무거운 돌이 굴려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덤 안에는 예수님의 시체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당혹한 상황 가운데 갑자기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천사가 나타납니다. 천사들은 여인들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났느니라. 이 질문은 우리에게도 깊은 도전을 줍니다. 우리는 때로는 종종 여전히 살아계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과거의 하나님으로 생각하고 과거에서만 찾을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무덤에 계시지 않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의 구세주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천사들은 여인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라고 촉구합니다. 우리 육 절 칠 절 말씀인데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아멘. 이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다시 기억하게 됩니다.
천사들의 일깨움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새롭게 이해하게 되었어요. 말씀에 대한 이 기억이 그냥 단순한 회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이해하는 열쇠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여러 차례 말씀하셨는데 제자들과 여인들은 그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빈 무덤 앞에서 천사들의 메시지를 들을 때에 그 말씀의 의미가 비로소 드러난 것이지요. 부활에 대한 반응은 어때야 될까요? 바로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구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 여인들이 이제 빈 무덤을 보고 제자들에게 돌아가서 알려줍니다. 무덤이 비었다. 이 말을 사도들에게 전했는데 사도들의 반응은요, 허탄한 듯이 듣고 믿지 않았습니다. 불어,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이 여인들이 한 일이 뭐냐면 그 상황을 보고 이 말씀을 듣고 나서 주저하지 않고 즉각적으로 증언으로 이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이 여인들은 막달라 마리아, 그리고 요안나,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시의 사회에서 증인의 자격이 없다라고 여겨졌던 이 여성들을, 여인들을 부활의 첫 증인으로 선택을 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과 세상의 가치관이 얼마나 다른가를 보여주시는 말씀이지요. 하나님은 세상의 약한 자, 낮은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드러내십니다. 안타깝게도 제자들은요, 처음에 여인들의 증언을 허탄한 이야기로 여겼습니다. 깊은 절망과 슬픔에 빠져있던 이 제자들은 아직 이 부활의 기쁜 소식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 우리 제이슨 목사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세 번째 포인트에서 베드로는 달랐지요. 우리 십이 절 말씀인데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베드로의 행동은 여러분, 아직 온전한 이해, 완전한 이해는 없을지라도 부활의 가능성을, 가능성을 향해 발걸음을 내딛는 믿음의 시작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인의 말을 완전히 믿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눈으로 확인하고자 했습니다. 여러분, 이 반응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줍니다. 그는 바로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지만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때로는 완전한 이해가 없더라도 한 걸음을 내딛는 작은 믿음의 행동이 필요합니다. 베드로가 본 것은요, 예수님을 보지는 못했어요. 그러나 빈 무덤을 보았고 세마포를 보았습니다.
그의 마음속에 깊은 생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여러분, 부활 신앙은요, 한순간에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의심과 질문을 통해, 경험을 통해 점점 점점 깊어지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부활 신앙을 살아낼 수 있을까요? 살아계신 주님을 날마다 경험해야 합니다. 옆 사람과 인사할까요? 날마다 주님을 경험합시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놀라운 약속입니다. 여러분, 날마다 부활의 주님이 나의 주님이시고 부활의 주님이 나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이심을 경험하고 계십니까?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지금도 들으시고 말씀을 통해 역사하시고 성도의 교제를 통해 섬김을 통해 만나 주십니다. 살아계신 주님을 만난다라는 것은요, 우리의 지식으로 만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마음으로 경험하는 관계라는 것입니다. 엠마오의 두 제자가 내려갈 때 살아계신 주님이 길을 동행해 주실 때, 말씀을 풀어주실 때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는 경험, 이 경험이 우리에게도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성경 필사를 다 마쳤습니다. 아직 마치지 않으신 분 오늘 열심히 쓰셔서 오늘까지 꼭 제출해 주시길 바라고요. 말씀을 쓸 때, 말씀을 읽을 때, 기도를 할 때, 예배를 드릴 때, 일상의 모든 평범한 순간들 속에서도 우리는 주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아침에 여러분 촛불 예배를, 새벽 예배를 한번 드렸습니다. 이 옆에 동산에서 드렸는데 너무 은혜가 되고 참 감사가 되더라고요. 항상 저는 아스팔트에서 드렸거든요, 주차장에서. 그런데 진짜 동산에서 부활절 새벽 예배를 촛불 들고 드리니까 정말 큰 감격과 은혜가 있었습니다. 내년 부활절 새벽 예배도 드릴 겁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다 참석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여인들이 느꼈던 똑같은 어둠 속에서 우리는 말씀을 통해 주님을 만났습니다. 빛으로 임하시는 주님을 통해, 말씀을 통해 점점 촛불을 들고 왔었으나 해가 도는 이 상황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의 그런 말씀을 통해 우리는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처음 경험이었지만 우리의 인생에 기억에 남는 한 자리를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이 여인들은요, 예수님의 부활을 처음으로 가장 먼저 경험한 여인들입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이죠. 빈 무덤의 경험, 부활하신 예수님의 경험은 인생을 사는 모든 순간 과거에 일어났던 사건이 아니라 현재 나의 삶에서도 여전히 은혜를 주시고 도전을 주시는 살아있는 경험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부활은 여러분 역사적 사건이면서도 동시에 현재의 경험입니다. 슬픔이 기쁨으로, 의심이 확신으로, 그리고 두려움이 담대함으로 변화되게 되는 것입니다. 부활의 주님을 날마다 날마다 모든 상황을 통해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갑시다. 부활의 증인으로 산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가 예배 드릴 때 먼저 주님 꼭 만나셔야 됩니다. 예배 드릴 때의 말씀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요동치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기도를 통해 반드시 응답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꼭 경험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여러분의 일상의 삶 가운데 학교에서, 직장에서, 비즈니스에서, 가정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꼭 만나는 은혜가 나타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인들은 무덤에서 돌아와서 이 모든 것을 열한 사도와 모든 다른 이에게 전했다라고 합니다. 들은 것, 본 것, 기억한 말씀을 모두 나누었습니다. 이것이 여러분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었어요. 자신들이 경험한 변화와 회복의 메시지였습니다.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은 여러분 우리의 선택이 아니라 사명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아멘. 부활을 경험한 사람만이 부활을 전파할 수 있고 선포할 수 있습니다. 여전히 세상은 소망을 찾아 헤매입니다. 세계적으로 경제는 불안합니다. 전쟁과 기근과 환경 문제, 많은 위기 가운데 사람들은 여전히 진정한 소망을 찾고 구하고 있습니다. 이 부활의 소식은요, 이 어두운 세상에 가장 필요로 하는 빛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어두운 세상에 그 소망의 빛을 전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이 이야기에서 이제 가장 주목해야 될 점은 성경이 침묵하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성경은 예수님이 실제로 어떻게 부활하셨는지 그 정확한 순간을 묘사해 주시지는 않습니다. 아무도 그 순간을 목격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결과를 보여줍니다. 빈 무덤과 부활하신 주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침묵은요, 우리에게 중요한 영적 교훈을 줍니다. 하나님의 가장 위대한 역사는 종종 침묵과 비밀 속에 이루어집니다. 어제 새벽에 나누었던 것처럼 구약의 사백 년의 침묵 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초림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죽으신 후에 삼 일의 침묵 가운데 예수님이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님이 승천하신 후에 이천 년이란 시간 동안 침묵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 때가 되면 우리 주님께서 그 오랜 침묵을 깨고 다시 이 땅에 재림하는 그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씨앗이 땅속에서 조용히 자라듯이 생명의 가장 심오한 변화는 가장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어납니다. 이 성경의 침묵은 우리에게 믿음으로 초대를 하고 있습니다. 여인들과 제자들은 처음에는 혼란스러웠지만 결국에는 믿음으로 반응하는 사람으로 변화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에 전심으로 반응한다는 것은 이러한 침묵까지도 완전히 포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지성만으로는요, 부활의 신비를 절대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감정만으로는 부활의 이 깊이를 다 경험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의지만으로는 부활의 능력을 다 실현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전인격, 지성과 감성과 의지, 이 모든 것이 조화롭게 반응할 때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진정한 부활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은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의 실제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이 세 가지 고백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게 되길 바래요. 첫 번째는 나의 모든 죄를 담당해 주신, 십자가에서 죽으신, 나의 모든 죄값을 다 이루어 주신 그 주님, 구세주 예수님 감사드립니다. 두 번째는 모든 죽음의 권세를 깨고 부활하신 하나님, 우리 주님 찬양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우리의 실제의 고백이 되어야 됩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 놀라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서 진심과 전심으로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부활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부활하신 주님, 오늘 우리에게 부활의 기쁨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부활을 단순히 믿는 것에 그치지 않고 부활에 전심으로 반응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어둡고 혼란한 세상에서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젠가 우리가 주님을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며 뵙게 될 그 날까지 우리의 삶을 통해 부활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부활과 주님의 다시 오심의 소망을 전하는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